신나게 웍질 한번 해볼까요?
어, 웍질 좋아요. 좋았어. 팬을 밟아야 이거 불이 막 올라오고 그 그림 상상하고 있단 말이에요.
기다려, 기다려봐. 응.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이게 아니야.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이게 아니야. 이거, 이거
요리를 열정이 되는 게 승질이 그런 거 아닌가요?
왜 안 돼?
팬이 안 뜨겁잖아.
아.
칙 하는 팬에다가 기름 넣고 야채를 딱 넣어야지 불이 나든지 아 하지.
요리 어렵다, 진짜. 요리 어려워. 내가 생각했던 분위기 절대 이게 아니었는데 우와 하는 거 생각했었는데 나도 기현이처럼 우와 소리 좀 듣고 싶다.
형 괜찮아요, 형?
안 괜찮은 것 같아. 웍질 연습시켜줄까? 이렇게 원래 하거든. 요거 요거. 잘하네. 그치? 그치. 잡아당기는 게 중요해. 미는 거보다. 위로 던지지 말고 당기는.
아.
그치. 요거 계속 연습하면 금방 늘어. 웍질을 할 줄 알면 재료를 안 부시고 뒤집을 수 있거든. 왜?
아니, 경호 형 뒷모습이 웃겨가지고.
야, 안 웃으면 슬퍼. 응? 응?
그만해, 이제 그만해.
재밌었어.
재밌었어?
네.
잘했다.